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의 가정에 이 땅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13장입니다. 나는 지금 세 번째로 여러분을 방문하려고 합니다. 모든 소송 사건은 두세 증인의 말을 근거로 하여 결정되어야 합니다. 내가 두 번째로 여러분을 방문하였을 때에 전에 범죄한 사람들과 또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이미 말한 바와 같이 지금 떨어져 있으면서도 다시 말하여 둡니다. 내가 이번에 다시 가면 그러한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증거를 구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리스도는 여러분에게 약하신 분이 아닙니다. 그는 여러분 가운데서 능력을 떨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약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십니다. 우리도 그분 안에서 약합니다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분과 함께 살아나서 여러분을 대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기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스스로 시험해보고 스스로 검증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모른다면 여러분은 실격자입니다. 그러나 나는 우리가 실격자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악을 저지르지 않게 되기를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합격자임을 드러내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실격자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여러분만은 옳은 일을 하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해서만 무언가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약하더라도 여러분이 강하면 그것으로 우리는 기뻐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완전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내가 떠나 있는 동안에 이렇게 편지를 하는 것은 내가 가서 주님께서 주신 권한을 가지고 사건들을 처리할 때에 너무 엄하게 대할 필요가 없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권위는 여러분을 넘어뜨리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세우라고 주신 것입니다. 끝으로 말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온전하게 되기를 힘쓰십시오. 서로 격려하십시오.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그리하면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인사하십시오. 모든 성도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기를 빕니다. 아멘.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당부와 권면 그리고 경고의 말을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두 번째 방문했을 때에도 교회 안에서 소송을 하고 분란을 일으켰던 사람들에 대해서 책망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세 번째로 방문했을 때 여전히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로 그들을 치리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연약한 자처럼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연약하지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우리는 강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시험해 봐야 됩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우리는 실격자, 버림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는지를 한번 점검하셔야 됩니다. 내가 과연 믿음의 사람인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가? 예수님이 계셔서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내 자신을 점검해야 됩니다. 내 안에 믿음의 주가 되시는 예수가 없다면 여러분은 실격자입니다. 실패자입니다. 그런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세상에서 강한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아무리 억압해도, 우리를 핍박해도 여러분 예수 안에서 능력 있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권위는 여러분을 넘어뜨리라고 주신 권위가 아니라 여러분을 세우라고 주신 권위입니다. 목사로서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로서 오늘도 여러분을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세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사는 권위를 남용하는 자가 아닙니다. 성도들을 협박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우는 자입니다. 대통령은 공권력으로 국민을 협박하는 자가 아니라 국민들을 세우는 자입니다. 얼마 전 나훈아 씨가 공연을 하면서 어떤 왕이나 대통령이 국민을 위해서 목숨 건 사람을 본 적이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나라를 살린 것도 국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의 힘이 약해진 것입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목회자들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성도들을 위해서 목숨 거는 목사가 얼마나 있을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거셨습니다. 우리에게 남김없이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을 향해 목숨을 걸었습니다. 성도들을 사랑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온전하게 되기를 힘쓰십시오. 서로 격려하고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리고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그럴 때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대한민국이 이와 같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분열된 사회, 분열된 가정, 분열된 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아갑니다. 연약한 모습 이대로, 연약한 모습 이대로.